우리는 살아가며 수많은 사람과 관계를 맺습니다. 가족, 친구, 연인, 동료 등 각기 다른 형태로 우리의 삶에 얽히고 설키며 그 안에서 성장과 위안을 얻습니다. 하지만 모든 관계가 항상 행복만을 주는 것은 아닙니다. 어떤 관계는 우리를 지치게 하고 때로는 더 이상 회복이 불가능한 상태로 치닫기도 합니다. 혹시 누군가와 대화를 나누면서 그들의 시선이 당신에게 머물지 않는 순간을 경험해 보셨나요? 혹은 상처가 되는 말을 들었지만 그것이 단순한 농담이나 실수라고 애써 위로해 본 적이 있나요? 아니면 어느 순간부터 상대방이 더 이상 당신과 함께 있는 시간을 즐기지 않는다는 느낌을 받은 적은 없으신가요? 이러한 순간들은 단순한 우연이나 오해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관계가 끝나가고 있음을 나타내는 중요한 신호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종종 이 신호를 무시하거나 스스로를 탓하며 문제를 외면하려 합니다. 그것이 결국 더 큰 상처로 돌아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오늘은 관계의 종료를 암시하는 세 가지 신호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이 세 가지 신호는 관계의 건강 상태를 가늠할 수 있는 중요한 지표입니다. 이 중 마지막 신호는 절대 간과해서는 안 되는 중요한 단서가 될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이러한 신호를 단순히 관계의 끝으로만 받아들이지 않는 것입니다. 이를 통해 자신의 감정적 웰빙을 지키고 더 나은 삶으로 나아가는 도구로 삼을 수 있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신다면 여러분은 자신의 관계를 더 건강하고 행복한 방향으로 재정비할 용기를 얻게 될 것입니다. 구독, 좋아요는 저를 춤추게 만듭니다. 감사합니다. 일 장 디지털 무관심. 스마트폰이 우선인 관계. 현대 사회에서 스마트폰은 우리 삶의 중심이 되었습니다. 우리는 스마트폰을 통해 소식을 주고받고 정보를 얻고 때로는 즐거움을 찾기도 합니다. 하지만 스마트폰이 우리의 관심과 시간을 지나치게 차지할 때 가까운 사람들과의 관계는 점차 소외되고 약해지기 마련입니다. 특히 대화 중에도 스마트폰에 몰두하는 모습은 상대에게 깊은 실망감과 외로움을 안겨줍니다. 지연 씨와 민수의 이야기를 들어볼까요? 지연 씨는 연애 초반에 민수와의 시간을 무척 즐겼습니다. 서로의 하루를 공유하며 웃고 이야기 나누는 시간이 정말 행복했죠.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민수는 스마트폰에 더 많은 시간을 쏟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잠깐의 알림 확인 정도로 생각했던 행동이 점점 더 빈번해졌습니다. 대화 중에도 민수는 스마트폰 화면에 시선을 고정했고 심지어 중요한 이야기를 나눌 때도 잠깐만이라며 스마트폰에 더 집중하곤 했습니다. 어느 날 지연 씨는 회사에서 겪은 스트레스를 이야기하며 눈물을 보였습니다. 하지만 민수는 그녀의 감정을 공감하기는커녕 알림 소리에 스마트폰을 확인하며 나중에 이야기하자라는 말만 남겼습니다. 지연 씨는 자신이 무시당하고 있다는 기분에 휩싸였습니다. 민수의 행동은 단순히 예의 없는 행동으로 끝난 것이 아니라 지연 씨에게 깊은 상처로 남게 되었습니다. 이처럼 디지털 무관심은 단순히 습관이나 태도의 문제가 아닙니다. 상대방의 감정적 요구를 무시하며 관계의 균형을 무너뜨리는 심각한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상대방은 자신이 존중받지 못하고 있다는 느낌을 받게 되고 결국 관계의 친밀감은 점차 사라지게 됩니다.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먼저 스마트폰 사용에 대한 경계를 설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함께 시간을 보내는 동안 스마트폰을 비행기 모드로 두거나 대화 중에는 아예 시야에서 벗어나게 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또한 서로의 감정을 솔직히 이야기하며 디지털 기기가 관계에 미치는 영향을 이해하는 것도 필수적입니다. 지연 씨는 민수와의 관계를 개선하기 위해 용기를 내어 대화를 시도했습니다. 그녀는 민수에게 내가 스마트폰에 몰두할 때 나는 무시당하는 기분이 들어라고 말하며 자신의 감정을 솔직히 표현했습니다. 민수는 처음에는 당황했지만 그녀의 이야기를 듣고 난 뒤 자신의 행동을 돌아보게 되었습니다. 이후 민수는 데이트 중에는 스마트폰을 멀리 두기로 약속했고 둘은 점차 더 많은 대화를 나누며 관계를 회복할 수 있었습니다. 디지털 무관심은 현대사회에서 너무나 흔하게 볼 수 있는 문제입니다. 하지만 이 문제를 인식하고 서로의 감정을 배려한다면 관계를 더욱 건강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우리는 디지털 기기에 의존하는 대신 눈앞의 사람에게 더 많은 관심을 기울여야 합니다. 관계의 본질은 서로의 존재를 인정하고 존중하는 데 있습니다. 다음으로 관계를 더욱 깊이 망칠 수 있는 두 번째 신호, 존중의 상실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이 장 존중의 상실.
무례와 경시의 언어. 모든 관계는 상호 존중을 바탕으로 성장합니다. 존중은 단순히 예의를 지키는 것을 넘어 상대방의 존재와 가치를 인정하는 태도입니다. 하지만 한쪽에서 존중이 사라지고 무례함과 경시하는 태도가 자리 잡게 되면 그 관계는 서서히 무너질 수밖에 없습니다. 병수 씨와 철수 씨는 오십 년을 이어온 오랜 친구입니다. 고등학교 동창이었던 두 사람은 매달 한 번씩 만나며 차를 마시고 서로의 안부를 나누는 것을 즐겼습니다. 그러나 최근 몇 년 사이 병수 씨는 철수 씨와의 만남에서 점점 소외감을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병수 씨가 자신의 이야기를 시작하려 하면 철수 씨는 늘 말을 가로채며 자신의 의견을 앞세우곤 했습니다. 한 번은 병수 씨가 자녀와의 갈등을 이야기하며 도움을 요청했을 때 철수 씨는 그런 건 별로 중요한 일이 아니야. 그냥 내가 너무 예민한 거야 라며 병수 씨의 감정을 대수롭지 않게 넘겼습니다. 병수 씨는 상처받은 마음의 대화를 이어가지 못했고 그날 이후 철수 씨와의 만남을 점점 꺼리게 되었습니다. 이처럼 존중의 상실은 단순히 갈등의 문제가 아닙니다. 상대방의 의견을 무시하거나 감정을 가볍게 여기는 행동은 관계의 신뢰를 크게 훼손합니다. 철수 씨의 무심한 태도는 병수 씨에게 자신이 무시당하고 있다는 느낌을 주었고 이는 두 사람의 관계를 멀어지게 만드는 주요 원인이 되었습니다. 이는 상대방이 자신이 중요하지 않다고 느끼게 만들고 관계에서 점차 멀어지게 만드는 주요 원인으로 작용합니다. 존중의 상실은 왜 일어날까요? 이는 주로 익숙함과 피로감에서 비롯됩니다. 관계가 오래 지속되다 보면 우리는 상대방의 감정을 고려하는데 소홀해질 수 있습니다. 익숙함 속에서 우리는 상대방이 항상 이해해 줄 것이라는 착각에 빠지게 되고 그로 인해 경시하는 태도를 보이게 됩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요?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무엇보다 서로의 감정을 진지하게 받아들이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병수 씨가 철수 씨에게 내가 내 이야기를 가로막을 때 나는 존중받지 못한다고 느껴라고 솔직히 이야기했더라면 철수 씨는 자신의 행동이 병수 씨에게 어떤 영향을 미쳤는지 깨달을 수 있었을 것입니다. 또한 경청하는 자세를 기르는 것도 중요합니다. 상대방의 말을 끊지 않고 끝까지 들어주며 그들의 감정에 공감하는 태도는 관계를 회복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서로의 의견을 존중하는 대화를 연습해야 합니다.
상대방의 말을 끊거나 비판하기보다는 그들의 의견을 끝까지 듣고 공감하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이는 단순히 예의를 지키는 것 이상의 효과를 가져옵니다. 작은 감사와 칭찬의 표현도 관계를 개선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내가 이런 이야기를 공유해줘서 고마워라는 말 한마디로 병수 씨와 철수 씨의 관계가 회복될 수 있었다면 그것은 철수 씨가 병수 씨의 기여를 인정하고 그의 의견을 칭찬했을 때 가능했을 것입니다. 존중의 상실은 관계를 서서히 파괴하는 치명적인 신호입니다. 하지만 이를 인식하고 적극적으로 개선하려는 노력을 기울인다면 관계는 다시 건강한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우리 모두는 존중받고 싶어 합니다. 그리고 상대방도 마찬가지입니다. 서로를 존중하는 태도를 통해 관계를 더 깊고 의미 있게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시작하면서 이 마지막 신호가 중요하니 끝까지 시청하시라고 부탁드렸는데 여기까지 오시느라 수고하셨습니다. 어떤 분들이 여기까지 오셨는지 궁금하네요. 제가 이 영상 첫 번째 댓글에 쉬운 퀴즈 올려놓았습니다. 퀴즈를 맞추시는 분들께 예쁜 선물을 드리겠습니다. 선물은 이 영상 마지막 부분에 이미지로 보여집니다. 이제 그 세 번째 신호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관심의 전환, 즉 상대방의 시선이 다른 곳으로 향할 때 관계는 어떻게 변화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삼 장 관심의 전환, 다른 곳을 향한 시선. 관계가 끝나가는 또 하나의 분명한 신호는 상대방의 관심이 점차 다른 곳으로 옮겨가는 것입니다. 관심의 전환은 단순히 새로운 취미나 활동에 빠지는 것을 넘어 기존 관계에서의 감정적 투자를 멈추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변화는 자연스럽게 발생할 수도 있지만 그 이면에는 관계가 더 이상 만족감을 주지 못하거나 정체되었다고 느끼는 경우가 많습니다. 명자 씨와 순자 씨는 오랜 시간 서로에게 의지하며 좋은 친구 관계를 유지해 왔습니다. 매주 함께 시장에 가거나 집 근처 공원을 산책하며 서로의 하루를 나누는 일이 자연스러웠죠. 그러나 어느 날부터 순자 씨는 새로운 동호회 활동에 빠져들면서 명자 씨와의 만남을 점점 미루기 시작했습니다. 명자 씨가 몇 번이나 이번 주에 같이 시장 가자라고 제안했지만 순자 씨는 이번 주는 바빠 다음에 가자라며 모임을 핑계로 약속을 미뤘습니다. 그 횟수가 점점 잦아지면서 명자 씨는 순자 씨가 더 이상 자신과 함께 시간을 보내고 싶어 하지 않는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한 번은 명자 씨가 서운함을 표현하며 왜 요즘 우리 만나는 시간이 줄어드는 것 같아? 라고 물었지만 순자 씨는 나도 내 시간을 좀 가져야지. 내가 너무 예민한 거 아니야? 라며 대화를 피했습니다. 이러한 상황은 단순히 새로운 활동을 즐기는 수준을 넘어 기존 관계에 대한 감정적 투자가 줄어들었음을 보여줍니다. 관심의 전환이 왜 일어나는 걸까요? 이는 종종 관계가 더 이상 만족감을 주지 못하거나 정체되었다고 느껴질 때 발생합니다. 사람들은 새로운 활동이나 사람을 통해 신선함과 자극을 얻으려 하고 그 과정에서 기존 관계는 뒤로 밀리게 됩니다. 순자 씨가 명자 씨와의 일상적인 활동보다 새로운 동호회에서 얻는 활력을 더 중요하게 여겼던 것이 그 대표적인 예입니다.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먼저 상대방과 솔직히 대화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명자 씨가 우리 예전처럼 자주 만나지 못해서 서운해. 내가 너무 예민한 걸까? 라고 순자 씨와 대화를 시작했더라면 순자 씨는 그녀의 감정을 이해하고 상황을 돌아볼 기회를 가질 수 있었을 것입니다. 두 번째로 함께 새로운 경험을 만들어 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관심의 전환이 나타나는 이유는 종종 기존 관계의 패턴이 정체되었기 때문입니다. 만약 명자 씨와 순자 씨가 함께 새로운 활동을 시작했다면 두 사람의 관계는 다시 활력을 되찾을 수 있었을 것입니다. 또한 상대방의 새로운 관심사를 이해하고 지지하려는 태도도 중요합니다. 순자 씨의 새로운 활동에 대해 명자 씨가 진심으로 관심을 보이고 그 경험을 함께 나누려 했다면 순자 씨 역시 명자 씨와의 시간을 더 소중히 여겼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만약 이러한 노력에도 불구하고 관심의 전환이 계속 반복되거나 대화가 단절된다면 관계의 상태를 다시 점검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관심의 전환은 때로 관계의 끝을 준비하는 신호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명자 씨는 결국 순자 씨와의 관계를 정리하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녀는 이 결정을 통해 더 이상 자신이 소외되는 관계에 머물지 않고 스스로를 돌볼 수 있는 시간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관계를 정리하는 것은 쉽지 않았지만 명자 씨는 그 과정을 통해 자신의 감정을 더 소중히 여기고 새로운 사람들과의 만남을 통해 다시금 활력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관심의 전환은 관계의 변화에서 피할 수 없는 부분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신호를 무시하지 않고 관계를 돌아보고 필요한 결정을 내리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여러분의 관계에서도 이러한 신호를 발견한다면 자신의 감정을 돌보고 관계를 재정비할 용기를 가져보세요. 다음으로 관계의 종료를 받아들이고 새로운 시작을 준비하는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모든 관계는 시작과 끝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는 관계를 맺으면서 성장하고 서로를 통해 위로와 영감을 얻습니다. 하지만 때로는 관계가 더 이상 긍정적인 영향을 주지 못하고 오히려 우리의 감정적 건강과 행복을 해치는 방향으로 흘러갈 때도 있습니다. 관계의 끝은 고통스럽지만 이는 새로운 시작을 준비하는 과정이기도 합니다. 오늘 우리는 관계가 건강하지 않다는 것을 보여주는 세 가지 중요한 신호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첫 번째 신호인 디지털 무관심은 우리가 관계에서 얼마나 상대방에게 집중하고 있는지를 되돌아보게 만듭니다. 스마트폰에 몰두하며 눈앞의 사람에게 소홀해지는 태도는 가까운 관계를 소원하게 만듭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해 우리는 상대방과의 순간에 온전히 집중하고 디지털 기기 사용을 제한하는 작은 노력을 시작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신호인 존중의 상실은 관계의 기초를 흔드는 가장 큰 위협입니다. 상대방의 감정과 의견을 가볍게 여기고 무시하는 태도는 관계의 신뢰를 무너뜨립니다. 존중은 관계의 가장 중요한 기반입니다. 우리는 상대방의 말을 끝까지 경청하고 그들의 감정을 이해하려는 태도를 통해 관계를 회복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신호인 관심의 전환은 관계가 더 이상 만족을 주지 못할 때 나타나는 변화입니다. 상대방이 더 이상 관계에 감정적으로 투자하지 않고 새로운 활동이나 사람에게 더 많은 관심을 기울이기 시작하면 우리는 관계의 방향성을 고민해야 합니다. 관심의 전환은 때로 관계가 끝났음을 알려주는 신호이지만 이를 잘 다룬다면 관계를 재정비하거나 스스로를 돌볼 기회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이 세 가지 신호를 무시하지 않고 관계의 상태를 돌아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러나 여기서 중요한 것은 관계의 끝을 실패로 받아들이지 않는 것입니다. 관계의 끝은 우리의 성장 과정 중 하나일 뿐입니다. 어떤 관계는 우리의 삶에 일시적인 역할을 하고 또 어떤 관계는 오래 지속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모든 관계는 우리에게 교훈과 깨달음을 남깁니다. 관계의 끝을 받아들일 때 우리는 자신에게 다음과 같은 질문을 던질 수 있습니다. 이 관계는 나에게 어떤 의미를 주었는가? 이 관계에서 나는 무엇을 배웠는가? 이 관계가 끝난 지금 나는 어떤 방향으로 나아가야 할까? 이러한 질문들은 관계의 종료를 단순히 슬픔으로만 받아들이지 않고 자신의 삶을 새로운 시각으로 바라볼 기회를 제공합니다. 마무리를 준비할 때는 자신을 먼저 돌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감정을 억누르거나 부정하지 말고 자신의 슬픔과 아쉬움을 인정하세요. 그 과정에서 자신에게 충분한 시간을 주고 스스로를 격려하는 것도 잊지 마세요. 관계의 끝은 아픔을 동반할 수 있지만 동시에 새로운 문을 열어줄 열쇠가 될 수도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새로운 시작을 두려워하지 마세요. 관계가 끝나도 삶은 계속됩니다. 우리는 새로운 사람을 만나고 새로운 경험을 하며 더 넓은 세상을 탐험할 기회를 얻습니다. 중요한 것은 과거에 머물지 않고 앞으로 나아가겠다는 결심입니다. 오늘의 이야기가 여러분에게 관계를 점검하고 더 건강한 선택을 할 수 있는 용기를 주었기를 바랍니다. 끝은 또 다른 시작을 의미합니다. 여러분의 삶이 더 나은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관계를 정리하고 새로운 시작을 준비하는 그 첫걸음을 내디뎌 보세요. 끝은 실패가 아니라 성장의 과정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과정을 통해 더 강해지고 더 많은 것을 배우게 됩니다. 여러분의 관계가 건강하고 행복한 방향으로 나아가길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여러분 잠깐만요. 여러분과 소통하며 운영하려고 합니다. 센스 있는 댓글, 진심 어린 댓글, 애정 어린 잔소리 무엇이든 환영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댓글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구독과 좋아요, 댓글은 영상을 만드는 힘이 된답니다. 함께 유익하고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